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네, 오늘은 하금테를 준비했습니다. 어, 예전부터 하금테 하면 조금 딱딱하고 날카로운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다양하고 그리고 더 패셔너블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브랜드의 끝판왕 크롬하츠의 하금테 다섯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크롬하츠 하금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델 슬런트레딕션 원 모델입니다. 라운드형 쉐입의 슬런트레딕션 투보다는 훨씬 인기가 좋은 모델인데요. 스카이캐슬에서 정준호 씨가 쓰고 나오셔서 많이 알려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사이즈가 오십이, 오십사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돼서 얼굴형이나 크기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특유의 슬런트레딕션 모델의 심플함 그리고 가벼운 착용감으로 어, 입문용으로 쓰시기에는 딱 좋은 모델인데요. 사실 크롬하츠의 매니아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심심하고 너무 심플할 수 있지만 오히려 입문용으로 크롬하츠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모델입니다. 다음으로는 바슈롬 세이프티 하금테를 복각한 크롬하츠의 슬런트 레딕션과는 조금 유사한 보넨노이슈어 투 모델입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슬런트 레딕션과 가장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요. 확실히 조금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보시면 되시고 슬런트 레딕션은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일 티가 나는 부분은 이 템플 부분의 화려한 장석과 브릿지가 조금 더 이렇게 굵게 되어 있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전체적인 느낌으로 보는 쉐입은 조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슬런트 레딕션은 사실 어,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생산량도 조금 많았고요. 하지만 보넨노이슈어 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슬런트 레딕션보다는 조금 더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입고가 되면 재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은 모델입니다. 네, 세 번째 하금테는 모델명부터 꽤나 독특하죠? 탕입니다. 크롬하츠의 신상 하금테 모델이고요. 어, 사실 크롬하츠는 이런 미니멀한 디자인을 좀 보기 힘듭니다. 이 디자인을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쪽은 낚싯줄로 이어져 있는 반무테로 되어 있습니다. 쉐입도 라운드와 스퀘어의 중간 형태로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상하 길이가 조금 길어서 얼굴 비율이나 사이즈에 맞게 조금 줄이거나 조정을 해서 쓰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프레임이 조금 빠져서 그런지 되게 가볍고 심플한 게 좀 장점이고요. 크롬하츠를 생각하시는 여성분이 계신다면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컬러도 다양하기 때문이죠. 네 번째 하금테는 머프버핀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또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모델들은 이 상단부 브로우 라인이 아세테이트로 콤비로 되어 있는 모델들인데, 머프버핀은 상단부 라인까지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all 티타늄 하금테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물론 끝에 다리 팁은 조금 들어있고요. <laughs> 어, 슬런트 레딕션과 같이 조금 심플한 모델인데요. 가볍게 쓰시기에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롬하츠만의 장석이 많으면서 좀 화려한 제품은 아니지만 이 좁은 공간, 특히 하단부 라인이라던가 다리, 템플 라인을 보시면은 확실히 세공이 좀 촘촘하고 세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슬런트레딕션과 마찬가지로 좀 심플하면서 데일리로 착용하시기 좋은 하금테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하금테는 특유의 강렬한 임팩트가 있는 르그마 모델입니다. 아, 이 모델 전면부를 보시면 앞서 보여드린 어떤 모델보다 날카롭게 각이 살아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전면부도 이렇게 임팩트가 있지만 측면에서 보시면은 확실히 임팩트가 더 느껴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 사이드 쉴드 때문인데요. 따로 탈부착은 되지는 않고요. 이 사이드 쉴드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하지만 이 보이는 면에 있어서 임팩트가 있다 보니 크롬하츠의 이 특유의 웅장함이 좀 느껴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방금 발견했는데 어, 템플을 보면서 이 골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십팔 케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엠비케이나 뭐 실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이오 은이라고 이렇게 또 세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템플은 어, 전면부나 측면에 비해서는 조금 심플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요 약간 에나멜 같은 크롬하츠 요 부분이 또 조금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금테 다섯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장 아쉬운 거는 버티컬 스마일 투를 못 보여드린 게 제가 너무 아쉽습니다. 구하려고 해봤지만 못 구했는데 다음번에 들어오면 꼭 쇼츠 영상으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뭐 일본 하우스 브랜드나 다른 브랜드의 하금테도 제가 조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